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구조독의 매직키보드의 후속작이 나와서 구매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저는 할인 쿠폰이 있을 때 구매해서 오십팔 점 육오 달러에 구매를 했는데 아마 추후 할인도 많이 될 것 같아서 할인 쿠폰이 나오면 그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역시나 가격은 정품 사십사만 구천 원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긴 하죠. 근데 이 제품 단순하게 인기 있는 제품의 후속작이라서 구매했다기보다는 아주 흥미로운 점이 있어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리고 에어팟 프로 이 세대 유에스비-C 제품 구독자 이벤트 마지막 날이라서 혹시 참여하실 분은 더보기란 구글폼 링크 참고해주세요. 일단 박스를 열면서 말씀드려볼게요. 설명서 들어있고 설명서는 한국어도 지원합니다. 그리고 구조독 매직키보드 이 세대 하나 들어있습니다. 어, 내부도 신경을 써서 포장을 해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상한 게 제품 박스 안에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지 않죠. 보통 이런 서드 파티 키보드들은 배터리를 따로 충전을 해줘야 하니까 케이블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케이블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포고핀이 탑재되어서 아이패드에서 배터리를 끌어다 쓸 수 있게 됐거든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확실히 좀 구매를 할만하다 싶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기존 제품을 보면 측면에 충전 포트가 있어요. 물론 한번 충전해두면 꽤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해서 막 불편하다 이건 아니지만 충전을 아이패드 따로 키보드 따로 신경 써야 된다는 건 그래도 불편하기는 하잖아요. 그게 서드 파티 매직 키보드들의 가장 아쉬운 점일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포고핀이 생겨서 충전을 따로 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충전 포트가 사라지고 키보드 자체도 얇아질 수 있게 됐습니다. 화이트가 구조독 일 세대고 블랙이 이 세대인데 두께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죠. 아, 그건 좀 아쉽다. 현재 블랙 제품만 나와 있고요. 화이트는 아직 나와 있지 않습니다. 물론 이전작도 화이트는 나중에 나왔으니까 기다리면 나올 것도 같고 또 십일 인치 제품만 나와 있어서 십이 점 구 인치는 아직 제품이 없더라고요. 근데 정품하고 두께를 비교해봐도 거의 똑같아졌어요. 말 안 하고 구분하라고 하면 구분하지 못할 그런 차이고요. 다만 pass-through 기능은 빠졌습니다. 정품 매직키보드의 경우는 좌측면에 유에스비-C 포트가 있어서 아이패드를 부착해 놨을 때 여기로 아이패드 충전이 가능해요. 근데 구조독 매직키보드는 그건 따로 없다. 아이패드의 배터리를 끌어오는 것만 가능하다. 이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제 정품 매직키보드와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해보면 왼쪽이 정품 매직키보드, 오른쪽이 구조독 매직키보드 이 세대입니다. 그냥 뭐 키보드 배열이나 트랙패드나 이제는 포고핀까지 생겨서 거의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랙패드가 세로로 긴 것도 똑같고 키보드 레이아웃도 같고, 다만 일 세대에는 가장 위키를 function key 조합으로 사용 가능했는데 이 세대에는 그게 사라졌더라고요. 정품하고 똑같아진 거긴 한데 이거는 명백히 너프라서 아쉽습니다. 정품처럼 됐는데 너프라니? 이게 무슨 상황이지 이거? 그리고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어서 마감도 전작보다 고급스러워요. 정품도 금속 마감이 아니거든요. 금속이 주는 이 느낌이 확실히 고급스럽기는 합니다. 배터리 표시 이런 것도 없어서 더 깔끔해졌고요. 키감을 보기 전에 포고핀 연결부터 살펴보면 연결했을 때 키보드 좌측 상단에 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연결된 것을 표시해줍니다. 확실히 아이패드에서 배터리를 끌어다 쓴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키보드 백라이트도 있는데 이건 불빛이 정말 약해요. 우측 command 키 옆에 램프 버튼을 눌러서 조절이 가능한데 이걸 켜면 배터리를 더 많이 가져다 쓰므로 저는 사용을 추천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배터리는 아이패드에서 가져오기는 하는데 키보드를 사용하려면 연결 자체는 결국 블루투스로 해줘야 하더라고요. 이건 처음에 한 번만 연결해주면 되니까 크게 불편한 점은 아니었습니다. 배터리를 끌어올 수 있다는 장점이 더 컸어요. 설정에 들어가서 블루투스에서 연결을 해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배터리를 아이패드에서 끌어와서 사용하니까 아이패드를 떼어놓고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구조독 일 세대처럼 키보드는 블루투스 연결 방식이라도 배터리가 차이가 있어서 방식이 다르죠. 그리고 아이패드를 부착했을 때 배터리를 끌어오고 사용하는 속도가 정품보다 느려요. 약 사 초 정도 delay가 있더라고요. 정품도 delay가 없는 것은 아닌데 약 일 초 정도밖에 없어서 거의 체감이 어렵거든요. 이 정도의 차이는 어쩔 수 없이 방식의 차이도 있고 해서 존재한다. 그래도 배터리를 충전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마감도 이 정도면 준수하고요. 아이패드 부착하는 부분도 부드러운 소재로 마감되어 있고 다만 블랙 제품이라서 먼지가 좀 잘 보인다 이 정도? 그리고 사용자 리뷰에 각도 조절이 이전보다 덜 된다, 덜 꺾인다 라는 말이 있어서 봤더니 어? 정말로 이 세대 제품이 덜 꺾이는 거예요. 뭐지 이거? 각도 너프 당했나 싶었는데 그냥 손으로 살짝 더 꺾어주면 각도 조절이 전하고 똑같이 되더라고요. 정품하고도 각도 거의 똑같이 조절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새 제품이라서 조금 뻑뻑한 거였다. 그래서 각도 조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개선이 되었습니다. 구조독 매키 일 세대에서 단점으로 지적되던 게 바로 트랙패드 클릭인데 일 세대 제품을 보면 트랙패드 위쪽은 클릭이 안 되고요. 특히 가운데를 클릭하면 좌측 우측이 나뉘어져 있어서 그런지 two 클릭이 됩니다. 저는 설정에서 터치로 탭하기를 켜놓고 클릭을 자주 하지 않다 보니까 불편함을 못 느꼈는데 클릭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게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세대에서는 마치 정품 매직 키보드처럼 위쪽도 잘 클릭되고요. 가운데도 two 클릭 되는 게 없어졌습니다. 확실하게 이건 개선이 된 부분이라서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물론 당연히 클릭이나 터치감 자체는 정품을 따라올 수는 없었고요. 그래도 서드 파티 중에는 이게 좋은 편에 속한다는 거. 만약에 탭하여 클릭하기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설정 일반 트랙패드에 들어가서 탭하여 클릭하기를 활성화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포인터 이동 속도가 좀 빠르길래 속도 조절을 좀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제스처 사용도 전부 다 가능하기 때문에 똑같이 사용을 하면 되고요. 이제 키감을 말씀드리면 키감의 경우는 정품과 비교했을 때 차이가 꽤 있습니다. 아 근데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정품은 부드러운 키감과 소음이 적은 편이라면 구조독 제품은 클릭감이 있고 깊이감이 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제 기준에는 치는 맛은 구조독 쪽이 더 있고요. 다만 소음은 정품이 많이 적은 편이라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어느 것이 막 좋다고 이야기하기 어렵고 호불호의 영역으로 보여요. 그리고 이제 무게. 정품은 오백구십오 그램인 것에 비해 구조독은 무겁다는 게 단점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포고핀으로 변경됐으니까 좀 개선이 됐을까 기대를 했거든요. 구조독 일 세대 제품이 칠백이십일 그램으로 측정이 되고 이 세대 제품이 칠백십이 그램으로 약 구 그램 정도 줄었습니다. 사실 이게 줄기는 했는데 드라마틱한 변화는 아니고 또 정품하고 비교하면 여전히 백십칠 그램 정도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서 무겁습니다. 아마 금속으로 마감을 하다 보니까 큰 변화가 없지 않았나 싶기는 합니다. 그래도 정품하고 비교했을 때 마음에 드는 점이라면 이렇게 부착하고 다닐 때 케이스가 끝부분이 좀 더 튀어나와 있어서 정품하고 비교해보면 보호를 조금 더 잘해준다, 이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구조독 매직키보드 이 세대로 오면서 마감도 좀 더 좋아지고 무엇보다 배터리를 충전하지 않고 아이패드에서 끌어올 수 있게 된 점, 덕분에 두께도 얇아지고 무게도 아주 아주 소폭 감소했다는 점, 트랙패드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도 개선이 되었다는 점을 생각해 봤을 때 이 제품 비싼 아이패드 매직키보드를 대체하기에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